안녕하세요. 이월 팔일 이른 아침 에이치엘비. 어, 요즘에는 음, 주식시장이 재미가 없지요. 어, 시장이 활발하지도 않고 어, 그렇다라고 해서 어, 급등장도 아니고 어, 주가는 모두 다가 계좌는 파란색이고 어, 수급은 들어오지 않고 그러다 보니 주식을 해야 하는가 이러한 회의와 과연 이곳이 우리가 산 가격보다 훨씬 낮은데 그러한 가격까지는 도달을 할까 이러한 의구심들이 많이 생기실 그러한 시장의 연속으로 어, 보입니다. 주식시장은 그러한 경우를 우리는 조정이다, 기간 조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주가가 고점을 형성하고 가격 조정이라고 하는 것은 주가가 떨어지고요. 어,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고 상승 하락을 하면서 하방 경직이 되면서 다시 상승을 준비하는 그러한 시기는 어느 정도 가격이 다운이 되고 기간 조정, 기간이라고 하는 시간이 흘러서 다시 힘을 응축하고 음, 또다시 주식시장이 상승으로 흘러가는 그러한 일련의 과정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주가가 움직임도 없고 새로운 수급이 들어와서 어, 상승과 하락의 그러한 음, 매매 차익도 내지도 못하고 하니 재미가 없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현재 여전히 에이치엘비에 있어서는 임상의 모멘텀도 보이지 않고, 그래서 어제의 늦은 시간의 영상에서는 저는 사월에 이뮤노믹 테라퓨틱스의 임상 이상의 데이터, 그리고 오월 달에 나오게 되는 일 분기 실적, 그리고 이번 이월에서는 항서에서의 사 분기의 그러한 모습들 어느 정도가 될 것인지, 에, 기백억 정도는 로열티로 들어올 것인지, 에, 뭐 백억 정도 미만으로 올 것인지 등등, 에, 궁금증. 그러나 그러한 모습들, 그리고 이월 십육일 이후에는, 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주주배정 증자 이런 부분이 있고요. 어, 따라서, 어, 또는 시장의 에서는 미국의 에프오엠씨의 금리 인상건, 그와 같은 삼월 정도 그러한 불확실성만 잘 진행이 된다라면 바닥권 근방에서 힘을 잘 응집을 하고 또다시 이와 같은 상승장이 연출을 될 거다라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시장의 흐름을 면밀하게 살펴를 보겠습니다. 현재 실시간으로 보게 되면은 다우, 나스닥이 상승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나스닥은 이곳에서는 구십사 포인트 상승하는 것 같지만 실시간으로 보게 되면 조금 지연된 거고요. 나스닥은 사십팔 포인트 영 점 삼 퍼센트의 강보합을 형성을 하고 다우존스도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팔십오 포인트를 강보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유럽 증시는 많은 부분 프랑스, 독일, 영국이 전부 다 일 퍼센트대 일 점 구 퍼센트 이상의 강보합을 여전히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이월 흐름 유럽 증시, 미증시 하방 경직이 되면서 반등을 모색하고 있다. 그러나 지속적 상승은 제한적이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으로 지나치게 어, 어, 살기는 어려운데 소위 말하면 음, 주가만 많이 올라 있어서 물가만 많이 오르고 그러다 보니까 거품이 낀 인플레이션이다. 어, 그러한 것을 좀 더 눌러주기 위해서는, 어, 통화량을 좀 줄여야 되겠죠. 이러한 부분들. 어, 그래서 금리 인상이 도래하는 것이죠. 어, 그와 같은 상황에 에이치엘비 그리고 국내 주식은 삼월 정도 불확실성이 잘 지나가게 되면 사월, 오월부터는 흐름이 좋아지지 않겠느냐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외국인 기관 투자가도 역시 주식을 사들여야 그거에 대한 차익만큼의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올해 역시나 또한 반도체 부분은 슈퍼사이클로 진행이 될 것이다. 뭐 자율주행, 뭐 여러 가지의 파이브지 등 반도체의 수요는 지속적으로 능가될 것이다. 메모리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모두 다가 진행이 될 거다. 올해는 특히나 이제 파이브지의 그러한 부분들이 매출이 장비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종목들도 좋아 보이고, 에이치엘비 역, 주가 역시나 임상의 모멘텀, 음, 그리고 매출 이와 같은 흐름으로 좋은 흐름, 어, 현재로서는 그래서 응집하는 과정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가마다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 좋다. 저가 매수 타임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오늘 시장의 관전 포인트가 무엇이냐, 거래량을 확인해보고 저가 매수의 기회, 두 가지의 관전 포인트로 어, 바라보시면 좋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에이치엘비의 최근 들어서 대차잔고나 이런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대차의 흐름은 아, 이십삼만 주가 대차가 늘어나고 있었네요. 어, 최근에 상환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상환은 팔만 팔천 주가 진행이 되고 이백이십삼만 천팔백 주가 대차가 늘어나서 대차 잔고는 천사백만 주에 이르고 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보겠습니다. 어, 대차가 이만 주가 되었고 늘었고, 어, 삼십삼만 주, 그리고 전일 음, 지난 금요일에 보면은, 음, 에이치엘비 생명 백이십삼만 주에 또 상환이 되어서 어, 최근 천만 주 정도에서 현재 팔백만 주, 현재 칠백칠십팔만 주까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대차 잔고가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간만에 에이치엘비의 공매도 잔고 수량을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월 삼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에이치엘비는 오백칠십육만 주 정도 조금 많이 늘어났었죠. 음, 현재로서는 이렇게 됩니다. 음, 천팔백육십팔억 원에 해당하는 공매도 잔고 오 점 사일 퍼센트에 해당이 됩니다. 어, 공매도도 살펴봤고, 어, 그리고 일봉상에서의 뭐 현재 유럽 증시, 에, 미증시 현재는 뭐 한시를 향해 가고 있는데, 에, 미증시는 앞으로 다섯 시간 정도 남은 상황이고요. 어, 그래서, 음, 미증시 역시 나쁘지 않은 흐름, 현재 오십이 포인트 강보합을 형성을 하고, 유럽 증시는 뭐 영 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일 퍼센트까지의 상승의 흐름을 보인다는 것. 뭐 여전히 오늘 장마침도 나빠 보일 것 같지 않고요. 그래서 새벽력이 큰 문제가 되지 않으면, 어, 어제의 에이치엘비는 삼 퍼센트대 삼 점 육사, 에이치엘비 생명과 삼 퍼센트, 에이치엘비테라퓨틱스 이 점 삼, 이러한 부분이 최근 이틀간의 이제 양, 삼 일간의 양봉의 모습을 보이다가, 음, 오늘은 이제 삼 퍼센트 정도, 이 퍼센트 정도의 가격 조정이 나왔는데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오늘 아, 음, 회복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어쨌든 저점마다 공략을 잘 하시면서 이월과 삼월 정도 잘 무난하게 넘어갔으면, 일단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이월 십육일에서 이월 이십일일인가요? 요 부분을 어떻게 해서 시장에서 형성이 될까 하는 부분 정도. 음, 전체적으로 나빠 보이지 않고요. 요 정도는 영상을 하면 좋겠네요. 간만에 일찍 끝나서 어, 십 분도 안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음, 다른 관전 포인트보다는 글로벌 시장 그리고 국내 시장 수급 거래량 요 정도만 살펴를 보게 된다라면 음, 주식을 에, 오늘 시장을 바라보는 데는 큰 문제가 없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또 좋은 모습으로 저점 공략 잘 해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